코트랙과 찰떡궁합 문어발 고리를 선착순 백 분께 드립니다. 필요하신 분은 서둘러주세요. 구매 완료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분 중 세 분께 무인양품 라탄 바구니를, 열 분께 모어엠 행주걸이를 드립니다. 우드 코트랙과 빨래 건조대 두 가지 준비했어요. 먼저 우드 코트랙 소개합니다. 너도 밤나무를 사용한 따뜻한 느낌의 고품질 원목 행거예요. 봉 높이 두 가지라 어른 옷, 아이 옷 함께 걸 수 있어요. 외출 후 아이들 스스로 옷 정리하는 습관 기르기에 딱이에요. 겨울철뿐만 아니라 여름 가디건도 걸고 자주 사용하는 모자, 가방도 보관하니까 계절 상관없이 매일 사용하고 있어요. 패브릭 선반에는 의류, 가방, 슬리퍼 두기 좋고 바구니 안에 물건을 보관해도 좋아요. 사용 안 할 때는 접어둘 수 있어요. 위, 아래 옷을 걸면 이렇게 겹치는데 지그재그로 걸거나 앞뒤로 걸면 깔끔하게 보관 가능해요. 구매 전 상세 사이즈 꼭 확인해주세요. 두 번째, 접이식 빨래 건조대. 겨울철 베란다 빨래 잘 안 마르는데 거대한 건조대 실내에 두기 싫으셨죠? 컴팩트한 모어엠 빨래 건조대, 위로 쭉 늘어나고 필요에 따라 옆으로도 쭉 늘어나요. 접으면 이렇게나 작아지니까 보관하기도 정말 편해요. 작지만 슈퍼 싱글 사이즈 이불까지 커버 가능. 옷뿐만 아니라 러그나 발매트, 행주, 수건, 아기 옷 등 다양하게 활용하세요.